이거는 소고기, 고구마, 양파, 당근 들어간 죽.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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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네. 엄지손가락으로 말풍선을 만들었어요.
아, <laughs> 말풍선. 어디 이뻐. 냠냠 맛있다, 그지, 하정아? 여기 양파도 들어갔어. 아빠가 아정이 맛있게 먹으라고 꿀고구마 시켜주셨어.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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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
꿀꿀 꿀꿀. 냠냠 맛있다. 아, 소고기가 참 맛있네. 옳지, 이게 이뻐.
까꾸 까꾸 서는데
맛있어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딸.
까꾸 아이고 까꾸.
아정아, 그게 뭔 거 같아요? 응? 그거는 사과예요. 사과 퓨레 엄마가 만들었어요. 아정이가 갖고 놀면서 먹으라고. 어머, 우리 아정이 숟가락질을 하네. 가 아니고 그냥 숟가락 갖고 노는. 에이, 예뻐. 이거는 엄마가 떠먹여주지 않을게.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 그냥 갖고 놀라고 만든 거니까 편하게 어디 먹어봐. 그냥 숟가락만 갖고 놀아도 되고. 아, 숟가락이 좋아, 숟가락. 이건 뭘까? 빨간 그릇에 담긴 이 노란색, 이건 사과예요. 노란 사과. 사과를 끓여서 다졌어요. <laughs> 숟가락은 많이 봤던 숟가락이고 사과는 처음 보지. 사과를 먹긴 했는데 이렇게 사과만 있는 건 처음 볼 거야. 숟가락 다 갖고 놀면은 관심이 이쪽으로도 옮겨지겠지.
아우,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이거는 흡착식판이어서 아정이가 엎을 순 없을 거야. 하지만 아정이 가까이로 해줄게. 이렇게 해줄까, 이렇게? 더 가까이? 네, 됐다. 엄청 가까이 있지? 아직 숟가락으로 떠먹는 것까지는 잘 못하지. 아이고, 재밌어요. 엄마 앞에 있어, 엄마 앞에 있어. 느낌이 어때, 사과는? 미끌미끌, 촉촉, 촉촉하지? 미끌미끌하고 물기가 있어서 미끄덩거리면서도 뭔가 딱딱한 느낌도 있고. 먹어볼까? 아닌가? 와, 벌써 3시가 넘었다. 오, 이거 뜯었어? 힘세다, 우리 아정이. 어떻게 뜯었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아정이는 굉장히 조심스러운 성향이구나. 낯선 거에 대해서 아주 조심스러운 성격이야. 어디 가서 크게 다치진 않겠어. 엄마 닮았나 보다. 조심스러운 게. 어딜 그렇게 가니, 아정아. <laughs> 어딜 그렇게 가니, 아정아. 엄마한테 와라. 엄마한테. 엄마한테 좀 와줘라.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보행기 타고 뒤로만 가는 우리 아정이. 그렇게 예쁘게 쳐다보면서 멀어지기만 할 거야? 음, 음. 가지마. 엄마 앞에 있어줘. 음? 가지 말고 엄마 앞에 엄마 딱 잡고 있을 거야. 안 보내줄 거야.
아유, 그걸 그렇게 깊게 넣으니까 헛구역질을 하지. <laughs> 아가씨야. 아, 그래. 뒤로 가면서 자연스럽게 프레임 아웃하렴. 아정이 퇴장. <laughs> 신나게 뒤로 가는구나. 응, 아정아. 세상에 엄마가 요새 맨날 이유식 이것저것 만들어서 헷갈렸는데 오전에 먹은 거에 고구마가 없었어. 오후에 먹는 거에 있었던 거였어. 차조 근데 고구마를 넣고 만든 이유식이에요. 이 초록색 잎은 근대고요. 쌀 말고 동글동글하게 들어있는 건 차조고요. 아정이 입에 지금 매달려 있는 게 노란 꿀고구마예요. 오전에 먹었던 건 소고기, 당근, 양배추, 양파가 들어간 죽이었어요. 달콤한 고구마는 여기에 있었네요. 빨래. <laughs> 아이, 예뻐라. 아직 입에 있어. 미안해. 천천히. 아이고, 이뻐. 엄마 아빠 맘마 먹을 때 슬프고 그래서 처음으로 우리 아정이지. 여긴 재밌지. 그래서 옛날 오빠가 아, 오리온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있을 거야. 또 다 먹었네 우리 딸.
또 이런다.
이렇게 다시 보자, 우리 아정이가 이게 잘 안 줄 수 있을까? 어때요, 아정이? 좋아요?
으아!
뜨거워요? 안 돼, 얼마 안 돼, 아정이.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괜찮아요, 우리 아정이?
물 온도 좋은 것 같은데. 이 가까이 가자.
무서워요? 지금 딱 좋은데, 아까 딱 이거 아까 좋게 해놨는데. 그죠?
어, 붙네?
그쵸, 아정이. 일로 와보세요. <clears throat> 여기서 근데 어떻게 해야 <clears throat> 빙수를 같이 쓸 수 있지? <clears throat> 똑같이 해야지 뭐. 여기서 또 뭘 다르겠나?
뭐야,
<laughs> 이러면 뭐 똑같네 뭐. 에이, 똑같아, 똑같아. 이거는 다를 거 없어, 똑같아. 아이고. 야, 이거.
더 힘들어?
야, 이러면 안 되겠다. 일로 와라.
아빠 일어나. 허리 더 아파.
맞아, 이 욕조 쓰면은 안 좋아하는 애기도 있대.
왜?
이게 시야가 가리니까. 애기들은 시야 없으면 오는 애들도 있잖아.
아.
조금 뜨거워? 뜨거운가? 안 뜨거운데. 뜨거운가? 이야.
어머머, 아정아. 엄마도 여기 있네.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망하는 건데. 잠깐만, 아정이. 내려와봐, 잠깐만.
이게 아닌데.
잠깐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아정이?
이게 아닌데. 물을 좀 받으면서 해봐, 따뜻하게.
그러려고, 아이씨.
<laughs>
<laughs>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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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엉망진창이다, 엉망진창. 아니, 일로 와봐.
아,
<laughs> 아, 시원해. 아, 개운해. 아, 시원해. 아, 좋아. 아이, 좋아. 아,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망했네, 망했어. 괜찮네.
아,
없어요, 없네, 없네. 아, 저거 없네. 없네, 없네. 여기 어때?
따뜻해. 어,
그쵸? 어? 아빠네, 아빠, 아빠네. 얼굴에가 물이 튀어서 그런가? 어떡해, 지금. 이런 게. 아빠가 안아줄게. 일로 와.
다 씻긴 거야, 씻긴 거?
아니, 아직 한참 멀었지. 시작도 못했어.
어떡해.
일로 와. 아정아. 여기가 어디야?
아이고, 차가워.
또 이거 뭘 또, 에. 아, 팔 아파. 아씨. 새로운 거 엄청 무서워하네. 새로운 거 엄청 무서워하는구만, 우리 아정이. 변화가 싫어요. 아유, 이거 원래 하던 거, 원래 하던 거, 원래 하던 거, 원래 하던 거. 원래 하던 거, 원래 하던 거. 목 닦아야지, 목 닦아야지.
둘이 같이 울지 마.
샤워기가 너무 무섭게 생겼나, 그지?
와, 어딜 도망가냐.